예, 오늘 우리 제목이 선교의, 또 우리 다락방은 하나의 단어가 나오면 어, 일 년 내내 써먹기 때문에 <laughs> 귀에 못 대결이 안 될 만큼 그 각인이 돼야 됩니다. <laughs> 근데 그 메시지가 계속 반복되는 거 보지만 계속 발전되어져 또 깊이도 그래서 계속 인도를 받아야 되겠습니다. 오늘 우리 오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어, 결국은 선교라는 것도 결국 만남으로부터 어, 시작이 예, 되죠. 전도도 마찬가지고 어, 뭐 사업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만남을 살리는 어, 절대 제자가 되야 된다. 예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, 가장 나 자신이죠. 나 자신이 먼저 어, 진짜 복음으로 완전 인생 해답과 예, 결론이 나야 하나님이 만남의 복을 어, 주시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, 하나님이 만남을 주셨을 때 모든 만남을 어, 복으로 바꾸라. 예, 그렇겠죠. 그래서 모든 사람을 어, 복음으로 살리고, 또 모든 사람을 복음으로 치유하고, 또 모든 사람을 복음으로 성공을 시켜라 그랬습니다. 이 사람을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. 결국 시스템으로 연결 다 시켜야 돼요. 결국 우리의 목적은 이겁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시스템 그래 얘기했죠. 어, 그래서 이 옛 틀을 어, 벗어나지 못한 이 마가다락방 교회입니다. 이 마가다락방 교회는 과거에 어, 나, 다시 말하면 옛 어, 틀에 갇히는 나, 거기서 벗어나지 못했어요. 그 마태복음 어, 십육 장, 아, 이십팔 장 <clears throat> 어, 십육, 삼십 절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그 증거로 부활하셨는데, 근데 의심하는 자가 있더라 그랬습니다. 여전히 그 과거에 나의 옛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어, 과거에 나에게 있는 나의 이 기준, 또 어, 나의 어, 수준, 나의 표준에서 이 벗어나야 된다. 그래서 오전에 얘기했지만은 결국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하고 내가 안 바뀌는 건 결국 이것 때문에 안 바뀌거든요. 이게 바뀌어야 되는 이게 안 바뀌거든요. 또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결국 응답 못 받는 이유도 결국 여기 묶여 있어 그런 거거든. 그래서 빨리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로, 우리의 수준이 뭡니까? <clears throat> 어, 우리의 기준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준이다. 하나님의 기준. 우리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 하실 수 있다. 이 기준을 바꿔야 되겠죠. 우리의 수준은 어, 그리스도입니다. 또 우리의 표준은 뭐죠? 철저하게 어, 성령의 능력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바뀌어야 된다. 두 번째는 이분들은 과거의 상처, 이 상처의 이 틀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. 우리 사도행전 그 일 장에 보면 어, 이 하나님 나라 일 얘기하니까 그 관심이 없어. 언제 이스라엘 회복되겠습니까? 왜냐니까 이들의 관심은요, 이 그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역사가 노예 역사잖아요. 노예 역사. 사백, 어, 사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, 그리고 칠십 년 바벨론 포로, 포로의 노예, 포로죠. 포로 생활. 그리고 또 이백오십 로마의 이 속국, 여기 상처에 묶여있기 때문에 어, 이 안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이것을 전부 다 축복의 발판을 바꿔야 되고 또 그 감사가 돼야 되는데 또 하나의 과정이잖아요. 근데 우리는 자꾸 그거 놓치고 여기에 자꾸 사로잡힌단 말이에요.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어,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과거에 이 각인된 것, 어, 그 유대인들은 이 유대 사상, 또 이 선민 사상 좋은 거지만은, 그리고 결국 율법 사상이죠. 요 수준을 넘, 넘지 못하기 때문에 전도는 되지만 선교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우리에게도 사실은 이 과거에 이 나라고 하는 틀, 또 과거에 나에게는 상처, 또 과거에 이 각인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빨리 우리가 쉽지 않겠지만은 빨리 벗어나야 되겠고, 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죠? 요거 가지고 우리가 어, 교회를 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이 새 틀, 새 틀을 갖춘 안디옥 교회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교회를 어, 쓰시죠. 이 안디옥 교회는 어, 이 환난을 통과한 교회입니다. 환난을 통과한 교회. 사실 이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옛틀을 깨뜨리는 방법이거든요. 어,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, 이 사십 년 광야 통과시킨 이유가 뭡니까? 결국은 그 바꾸라는 겁니다. 그걸 바꾼 사람들은 가나안에 들어갔고, 안 바뀌고 계속 헤매던 사람들은 결국 거기서 고생하다가 광야에서 죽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마가다락방 교회가 이 과거에 나 과거의 상처, 과거에 각인된 거 이거 안 바꾸니까 하나님이 이미 하나님 세계복음이 될 거 아닙니까? 하나님의 영원한 게 세계복음인데 마가다락방 교회를 세운 것도 그것 때문에 세운 거거든요. 그런데 이 교회가 지금 과거에 딱 잡혀가지고 옛 틀에 잡혀가지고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환난을 통해서 사실은 새 틀을 갖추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. 그래서 탄생된 교회가 안디옥 교회고, 뭐 우리 교회도 사실은 많은 과정을 겪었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뭐요? 틀을 계속 깨뜨리셨습니다. 제가 그, 어, 구십일 유목사님 만나고, 어, 그 이후에 계속 인도받으면서요, 어, 우리 교회 마찬가지고, 어, 어디 보면 늘 나는 이게 머물러 있었어요. 이, 이 부분에 늘 고민하고 왜 안 될까? 어떻게 하면 될까? 뭐 계속 이게 사로잡혀 있었다니까. 이게 갈등하고 고민하고 늘 내 한계 부닥치고 그랬거든요. 근데 하나님이 그때마다 응답을 주면서 또 그 틀을 계속 바꾸게 만드셨어요. 어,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이 마가다락방 교회는 사실은 사도 중심의 교회거든요. 그렇죠. 그런데 환난을 통과한 평신도들이 세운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. 그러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지. 그렇잖아요. 세 번째는 어, 이 마가다락방 교회는 늘 뭡니까? 이 민족 복음화, 유대인 복음화. 그래서 유대인 복음 전했어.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다. 다시 말하면 이 마가다락방, 마가다락방 교회의 틀을 뛰어넘은 그런 교회입니다. 그렇죠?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겠죠. 우리 교회가 늘 우리 수준에 머물렀으면 어떻게 세계복음화하겠어요? 적어도 우리 수준을 뛰어넘어 버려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세계로 나가고 세계 선교하지. 어, 네 번째는 어, 이 안디옥 교회에 어, 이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왔다. 다시 바울이죠. 근데 이 사람 누구냐? 핍박자라. 교회를 핍박하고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였던 사람 아닙니까? 그런데 이 사람을 안디옥 교회에 불러들인 거예요. 그 안디옥 교회가 또 이 어, 사울을 또 받아들인 겁니다. 뭡니까? 선입견의 틀. 우리는 어떤 사람이 와도 괜찮습니다. 그렇죠? 소문난 사기꾼 와도 괜찮아요. 우리 그 정도 감당하는 교회가 돼야 되지. 사기꾼은 절대로 오면 안 돼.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어. 하여튼 뭐 이혼 한 다섯 번 해도 상관없습니다. 그래서 와야 돼. 와도 살려야지. 뭐 이상한 짓 하고 살았다. 그래도 복음 속에 들어와서 바뀌어가지고 그럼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? 어. 그리고 이런 선입견 바뀌어야 됩니다.
어, 그리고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했던, 여러분 선교사를 파송한다는 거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. 그것도 이 안디옥 교회의 가장 중요한 바울을 선교사 파송했다니까. 여러분 그거는 이 틀이 바뀌잖아요. 불가능하거든요. 적어도 우리 교회가 선교사 한 명 파송한다. 우리 지금 오십 명 선교사 어, 파송, 어, 백오십 명 후원이잖아요. 여러분 적어도 선교사 파송할 돈 얼마 들어오는지 아십니까? 적어도 생활비가 적어도 오백, 오백만 원이에요. 그러면 사역비하고 뭐하고 이러면요, 적어도 일 년에 한 일, 일억은 있어야 한 사람을 우리 도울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우리의 어떤 수준 가지고 선교사 한 명을 파송할 수 있겠는가? 힘들어요. 적어도 우리가 선교사를 후원한다 할 때는 적어도 기본 백만 원을 후원해야 됩니다. 근데 우리는 지금 십만 원 이상 못 넘잖아요. 뭐 삼십, 십만 원, 이십만 원, 뭐 이제 겨우 삼십만 원 이라는데, 어, 우리가 볼 때는 삼십만 원 크죠. 선교사 개인으로 보면 삼십만 원, 그거는 끈값입니다. 그거는. 그렇죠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디옥 교회가 적어도 선교사 한 사람을 뭐 그리 큰 교회도 아닐 건데 파송했다고 하는 것은 이런 틀을 완전히 벗어난 거예요. 깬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안디옥 교회를 쓸 수밖에 없는 거겠죠. 그렇죠. 그래서 그 예원교도 마찬가지고 김해 큰빛교회 같은 경우에 정문지 선교사를 어, 이렇게 돕고 있잖아요. 하는데 어, 이 큰빛교회 그 김성희 목사님이 어, 이제 정문지 선교사 우크라이나 간 거예요. 원래 정문지 선교사가 어, 그 저 백과사전 그 뭐죠? 그 장사했던 사람이라 팔았던 건데 브리, 브리태니카 브리태니카 아주 유명한 사전 아닙니까? 뭐 그 엄청 비싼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이 우리 한국 일 등, 전 세계 일 등 했던 사람이에요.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지금 선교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도 똑같이 하고 있어요. 하나님 그걸 막 서는 거예요. 근데 이 정문희 선교사는 자기 교회 없습니다. 자기 설교 안 해요. 그러니까 이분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조건 파고 들어가는 거야. 들어가가지고 만나는 거야. 만났는데 우리가 도와줄게. 우리가 진짜 이 나라 살릴 거 아니냐. 도와줄게. 그럼 처음부터 할렐루야 합니까? 안 하잖아요. 또 찾아가는 거예요. 또 찾아가는 거예요. 몇 번 딱 찾아가가지고 문을 열어버리는 거야. 이러 자기가 안 해. 본부에 있는 또 우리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 얼마나 많아요. 훈련받고 사실은 지금 있는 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분들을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도학교 세워버리고 신학원 세우고 또 그 저 신학교 세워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그리고 자기 동기가 없어. 없으니까 마음대로 요구하는 거예요. 어, 동기가 있으면 요구 못 하거든. 근데 동기가 없으니까 막 요구하는 거라.
그 목사님 저를 도와주세요. 이래가지고 이제 어, 김성희 목사님이 우크라이나 간 거예요. 가서 선교 현장 딱 보고 이분이 아, 우리가 이분을 도와야 되겠다 해가지고 전적으로 밉니다. 어느 정도 믿느냐면, 믿느냐면 예를 들어서 그 정문희 선교사가 비행기 티켓 보내잖아. 어디 갑니다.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냥 보내버려. 그냥 그 들어가는 경비잖아. 싹 그냥 다 대줘 뿌리는 거예요. 뭐 영수증 필요 없어. 다 대줘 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예를 들면 그게 어느 누구를 데리고 간다 그러면 그분들 가지고 다 대줘 뿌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렘넌트를 막 데리고 오죠. 성도들이 오잖아요. 오면요, 호텔 얻어가지고 방 싹 다 잡아줘. 그렇게 하고 막 관광 다 시켜주고 막 음식 그 최고 음식 먹여주고 그래서 집중을 해버리는 거예요. 여러분, 그 돈이 일, 이천만 원가 되겠습니까? 근데 하나님이 그 교회를 엄청 축복하는 거예요, 지금. 맛을 봐버린 거야. 그래서 어떤 분은 선교는 절대 지출이 아니다. 투자다. 이거 투자입니다, 선교는. 선교는 빚을 내가면서 하는 거예요. 원래 그게 선교예요. 그렇죠. 그래서 이, 이 안디옥 교회를 하면 설 수밖에 없는 거겠지. 그래가지고 그분이 워낙 막 특별한 분이거든, 이분이. 이런가 본부가 충돌이 많아. 이러고 왜 우리 본부 얘기를 지도를 받고 이렇게 하지? 왜 당신 혼자 그렇게 하고, 왜 마음대로 들어가고, 현지 선교사님들도 왜 그 우리 하는데 오냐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유 목사님도 그렇고 정은주 목사님 하, 좀 싫어했대. 그래가지고 얘기했대. 좀 이렇게 한 전체를 보면서 이렇게 해라. 그런데 지금 완전 생각 바뀐 거예요. 이래 유 목사님도 그렇고 정, 그 정은주 목사님도 가보고, 특히 정은, 정은주 목사님 가보고 바뀐 거예요. 선교하려면 정무지 선교사처럼 해야 된다. 이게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. 어. 지금 선교사님들 사실은 자기 한 그, 그것도 사실은 감당이 안 될 만큼의 지금 그 정도의 어떤 그 선교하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분은 그냥 막 나라를 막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냥 막 문 열어버리고 그냥 막. 자, 그렇게 해서 어, 안디옥 교회가 받은 어, 응답입니다. 하나님이 이 세태를 가지고 안디옥 교회 어떤 응답하셨습니까? 이십일 절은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, 주의 손이 함께 했다. 그 능력의 손이 하나님 함께 하신 거예요. 이십이 절이니까 소문이 났다. 소문.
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보였다. 그러면 하나님이 막 진짜 살아계신 게 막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. 어, 이십사 절에 보니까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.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큰 무리. 이런 교회는, 이런 사람들은 막 하나님 막 교회 막 보내주시는 거예요, 그냥 막. 그리고 이십팔, 삼십 절에 보니까 다 지금, 어, 이, 그 뭡니까, 기, 기근당하고 어려운데 안디옥 교회 하나님이 막 경제의 복을 막 주시는 거예요. 서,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렇죠. 진짜 하나님 살아계신다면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? 그렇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늘 이걸 버려야 돼. 아, 잘 안 되지만, 저도 잘 안 되거든요. 저도 안 되지만 알고 계속 우리가 벗어나야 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결국 우리가, 아, 이 새 틀을 그 한다 이 말은 우리 그 유목사 말씀했지만은, 어, 결국은 세 가지 시스템을 세우는 거죠. 세 가지 시스템. 그래서 선교의 틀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. 지금까지는 무조건 선교에 가가지고 막 학교 세우고 막, 막 어려운 사람 들어가가지고 막 구제하고 이러면서 사람 확 끌어모으고 이래가 막 어떤 눈에 보이는 것으로 이렇게 주로 했잖아요. 그러다 결국은 거의 다 무너졌어요. 어. 그래서 그런 시, 어떤 그 이제는 선교가 아니고 다른 시스템. 다른 시스템이란 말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절대 제자입니다. 절대 제자를 찾는 것입니다. 하나님 예비하신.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구 절 십일 절 열다섯 나라 문이 확 열려버린 거예요. 이거 하나님 예비하신 거지. 그렇잖아요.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사 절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. 이런 자들이 어, 삼천 명이 일어났어. 삼천 명이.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십이 절에 보니까 어, 이 성전 미문 앉은뱅이 한 사람이 일으켰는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전역에 막 문이 열리도록 하셨잖아요. 예비된 게 있단 말이에요. 사도행전 팔 장 사 절 팔 절에도 그 사마리아 땅에 그 상처받고 그, 어, 정신 문제, 육신에 많은 고통당하던 아무도 안 가는 버려진 바로 그곳에 빌립이 평신도 집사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사마리아 살리는 하나님 예비해놓은 이런 제자를 찾는 것입니다. 자, 이런 제자를 찾았다면 우리는 단독 시스템.
자립, 혼자 살아남을 수 있도록. 그래서 이렇게 해야 결국 재생산할 수 있겠죠. 지금 내 하나도 감당이 안 되는데 무슨 다른 사람 살릴 수 있겠습니까? 적어도 내 하나만큼은 끝난 거예요. 그렇죠. 어, 그래서 어, 이 단독 시스템이란 말은 어, 결국은 절대 시스템이에요. 절대 시스템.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 말하는 겁니다. 그것도 결국 사람이에요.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일 절에 십오 절에 보니까 루디아 같은 사람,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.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 구 절 야손 같은 사람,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 사 절 브리스가 부부 같은 이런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을 시스템으로 딱 세우는 거예요. 그렇죠. 그렇게 해서 제삼의 시스템, 이게 뭡니까? 절대 현장입니다. 절대 제자를 찾고 그 절대 제자를 절대 시스템으로 세우고, 여러분 그렇게 해야만 절대 현장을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어있는 현장, 또 버려지는 현장, 그걸 말하는 거죠. 어, 유목사님 일곱 가지 현장을 얘기했는데, 어, 특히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무속 현장, 사도행전 십육 장에 이런, 어, 점술 현장, 특히 십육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이 감옥 현장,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 이십 절에 보면 우상 현장, 그죠? 그 현장을 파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우리가 무조건 뭐 열심히 하고 우리가 뭘 어떻게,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결국은 선교 현장 가가지고 얼만큼 이 시스템을 세울 수 있겠는가. 그 저 같은 경우는, 어, 이 신학교 다니면서 대학을 다니면서도요, 저는요 처음부터 하나님 제게 이 은혜를 주셨어요. 이 은혜를. 그래가지고 그것도 지금까지 계속 저의 관심이 그것밖에 없습니다. 얼만큼 내가 큰 일하고 얼만큼 내가 막 역사를 일으키고, 저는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사람을 세울 것이냐, 사람을 세워서 그 사람을 통해서, 어, 문을 열고 살릴 것이냐. 저는 하여튼, 어, 대학 때부터 저는 그랬다니까. 하나님의 은혜로. 그래서, 어, 오늘도 우리, 어, 다민족 또 지교회, 어, 또 예배를 드리는데, 어디 보면 참 이 쉬운 게 아니죠, 그죠? 어, 쉬운 게 아닌데 또 하나님께서 우리 또 강사님 은혜 주셔가지고 또 이제, 어, 이런 다민족 또 지교회 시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많이 또 축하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 새로운 이런, 어, 선교가 시작되지는 그런 응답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교회가 우리의 옛 틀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정말 성경에서 말하는 그 기준 또 수준, 표준을 가지고 이제는 안디옥 교회처럼 이제 우리 교회 수준을 넘어 전 세계 교회를 살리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응답하여 주옵소서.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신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우리의 틀을 벗어버리고 또 새 틀을 갖추어 이제 하, 이, 어, 어, 우리 교회 예비하신 어, 그런 시스템의 응답을 받기를 소원하는 우리 선교위원장님과 또 모든 우리 선교 팀원들과 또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, 이들의 가정과 업과 우리 자녀들 머리 위에 지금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. 아멘.